안녕하세요. 온통보감 한의사 박경숙입니다. 벌써 2년 정도가 되어가는 것 같네요. 제가 23년도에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소화력이 약하고 기력이 없는 분들을 위한 레시피, 그래서 12성고라는 그런 떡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후로 많은 분들이 이 12성고라는 떡을 드시면서 정말로 소화도 잘 되고 기운이 나서 좋아요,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요청사항이 좀 있으셨는데, 이것을 떡이 아니라 가루 형태로 먹을 수 있게 도와주시면 어때요? 이런 요청들이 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1년 넘게 <laughs> 오랫동안 고민을 했거든요. 이것을 가루 형태로 드시게 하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소화가 잘 되게 이렇게 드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이왕이면 여기에 효소를 많이 함유할 수 있는 그런 가루 제품으로 만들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런 고민 끝에 탄생한 제품이 이 효소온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효소온이 어떻게 해서 탄생했는지 이 내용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이 효소온의 그 주요 구성 성분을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 주 성분은 세 가지로 나누어져요. 그래서 첫 번째는 신비효소라는 건데요. 자, 한자죠. 마음 심자에 이게 지라비자인데요. 그래서 마음과 이제 비자는 비위 할 때 이 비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비위 기능을 조절해주는 그런 본초, 이런 것들을 발효해서 효소화한 것, 이것이 신비효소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비효소라는 것은 십이성고처럼 구선왕도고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구선왕도고라는 것은 그 세종대왕이 특히 즐겨 드셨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조선시대에 그 임금님들이 즐겨 드신 이제 떡이에요. 그런데 속을 편안하게 하면서 영양을 공급해서 기력까지 높여주는 그런 조선 왕실의 비법 약선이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9가지의 원료를 이용해서 만든 떡이다 해서 이제 구선왕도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비효소라는 것은 이 구선왕도고에 그 사용되는 원료 중에서 그 7가지를 갖다가 발효해서 이렇게 효소화한 것, 이것이 신비효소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신비효소라는 것은 어떤 본초 7가지를 발효했는지 살펴볼게요. 그래서 뭐 산약, 백작약, 연자육, 백복령, 의인, 백편두, 검인 이렇게 7가지를 발효했는데요. 이제 산약이라는 것은 이제 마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몸과 마음이 평소에 이렇게 많이 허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렇게 설사가 잦은 분들이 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설사할 때는 이 마만 갈아서 이렇게 죽을 쑤어서 먹인다든지 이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허약하고 자주 피로하고 그리고 설사가 잦은 분들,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은 것이 이제 산약이에요. 그다음에 백작약이라는 것은 이 쌍화탕의 이제 주 원료가 되기도 하고요. 그 근육을 편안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이제 그런 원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우리의 그 위장도 평활근 근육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근육이 편안해야 이 위장 운동이 잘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떤 비위의 운동을 도와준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백작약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연자육이란 연꽃 씨앗인데, 역시 비장을 튼튼하게 하고 설사가 잦은 경우, 그리고 자주 놀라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거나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 이럴 때 좋은 것, 이것이 연자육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신비효소라는 이름하고 딱 제일 잘 맞는 그 원료가 이제 연자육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이제 백복령이 있어요. 백복령이나 의이인, 의이인은 율무인데요. 백복령하고 의이인은 이제 해주는 역할이 조금 그 겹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건 우리 몸에서 그 이제 습이 정체되어 있지 않게 그것을 잘 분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비와 위장을 튼튼하게 하면서 불필요한 습을 제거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잘 운행시켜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백복령과 의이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백편두는 이제 까치콩이라고도 하는데, 그 하얀 대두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약간 이렇게 뭐 까치의 머리띠 두른 것처럼 이제 약간 다르게 생겼어요. 그런데 얘가 이제 건비화습 또는 건비지사, 그러니까 비의 기능을 이렇게 좋아지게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설사가 나는 것을 멈추게 한다, 이제 이런 건데요. 그래서 이제 속을 편안하게 하고 평소에 좀 자꾸 구역질이 나고 이렇게 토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토하고 이제 설사하는 것, 이런 것들을 멈추게 하고 근육에 이제 경련이 일어나는 것들을 멈추게 하고 이런 효과를 가진 것이 이제 이 백편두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검인은 이제 가시연꽃 씨앗인데 이것도 소화기능을 향상시키고 신장의 해독 기능을 높인다, 이렇게 의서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저와 이제 해독 영양 한의학회 이제 원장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이 제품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한의사들은 이제 이런 약재들에 굉장히 이렇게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평소에 이제 임상 경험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 약재들을 발효를 시키면 평소에 이제 속이 불편하고 입맛이 없고 이렇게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해서 이 약재들을 이제 효소화한 거예요. 근데 이 약재들의 특징이 뭐냐면 평소에 약재로 사용하는 거기도 하지만 이 맛이 크게 이렇게 쓰거나 어떤 특별한 맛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렇게 단백미에 가까워서 이렇게 먹기에 불편하지 않은 맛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특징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공유 효소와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게 하는데 어려움이 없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원료로는 이제 저희 한의사들의 어떤 임상 경험을 살린 이 신비효소가 이제 첫 번째 주 원료로 들어갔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곡류효소예요. 곡류효소인데 어떻게 하면 여기서 효소 함유량을 최대한 높일 수 있을까? 이제 이것을 고민하면서 제가 제일 먼저 떠올린 것이 발아현미예요. 자, 현미 자체에도 영양이 많이 들어있지만 발아현미라는 건 싹을 틔우면서 그 순간에 이미 효소가 많이 생성되기도 하고 미량 영양소가 훨씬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발효를 하긴 하는데 그냥 현미가 아니라 이제 발아현미를 이제 발효를 하자. 그래서 그 효소의 양과 미네랄 함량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소화흡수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제 발아현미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슈퍼푸드라고 하는 육곡을 사용했는데요. 병아리콩, 이제 호라산밀, 호라산밀이라는 것은 이제 카무트를 말하는 거예요. 카무트를 우리나라에 가져와서 이제 재배에 성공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호라산밀이에요. 그리고 렌틸콩, 귀리, hemp seed, 아마씨, 이거 하나하나가 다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잖아요. 자, 이것들을 이제 쪄서 발효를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산 대표 곡물 6가지, 현미와 약콩, 흑미, 그리고 대두, 늘보리, 수수, 이 6가지를 발효해서 또 육곡효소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발아현미와 슈퍼 육곡, 그 다음에 국내산 육곡, 이제 이 곡류들을 발효해서 이제 효소 함유량이 높아지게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자, 세 번째가 이제 발효 대두 단백이에요. 물론 육곡, 앞에서 육곡을 발효할 때도 이제 대두가 들어가긴 했는데 이 대두만 또 단일로 다시 이제 발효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발효 대두 단백, 이제 대두를 발효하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것을 한번 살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대두를 발효하기 전에는 이제 아미노산이 얼만큼 들어있었는지 이것을 이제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발효 후에 이 아미노산 함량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얼마나 달라지는지 이것을 이제 시험을 해본 거예요. 실험을. 그래서 이제 왼쪽에는 트레오닌, 시스틴, 티로신, 아르기닌, 알라닌, 프롤린, 리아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아미노산 이름이거든요. 그런데 자, 한번 살펴볼까요? 트레오닌이라는 그 아미노산이 발효하기 전에는 6.93이 들어있었는데, 그런데 발효하고 나서는 65.87이 들어있어요. 10배 정도가 높아졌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린이들 성장 호르몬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 티로신이라는 아미노산이 있는데요. 발효 전에는 2.91이 들어있다가 발효 후에는 40이 들어있어요. 20배 정도로 늘어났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는 이제 류신이라는 거 있죠. 로이신이라고도 하는데, 이 로이신이 그 발효 전에는 4.4가 들어있었는데 발효 후에는 65가 들어있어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아미노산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 단백질이 이제 가장 작은 단위로 분해된 게 아미노산이잖아요. 그래서 아미노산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어떤 효소나 그 호르몬을 만드는 그런 원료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항산화 물질을 만드는 그 원료로 사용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글루타치온이라는 것도 사실은 이제 글리신이라든지 글루탐산, 시스틴 이런 아미노산이 합쳐져서 글루타치온이라는 항산화 영양소를 만들기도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아미노산이 갖는 그 의미는 단순히 우리 뭐 근육이라든지 뭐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을 만드는 그런 이제 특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효소로서 또는 호르몬을 만드는 그런 성분으로서 작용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발효대두 단백의 함량을 이제 좀 더 높여서 사용을 한 거죠. 그런데 또 하나가 있어요. 아미노산 함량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 외에도 직접적으로 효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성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농축유청단백이나 분리대두단백, 우리가 평소에도 이제 콩가루라든지 콩밥 이렇게 콩을 먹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콩 분말이나 분리대두단백, 농축유청단백은 분명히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긴 한데, 그런데 이제 효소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 대두를 딱 발효를 해놓으니까 이렇게 그래프처럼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12,000, 그 다음에 단백질 분해 효소가 1800 이렇게 단위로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두를 발효해서 사용하게 된 것은 이제 아미노산 함량이 높아지고, 그래서 그 아미노산이 효소 생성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또 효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이제 발효대두 단백을 사용했다. 이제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주원료 세 가지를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효소원의 주요 그 3대 이제 원료는 첫 번째는 신비효소다. 신비효소는 산약, 백작약, 연자육, 백복령, 검인, 의인, 백편두 이 7가지를 이제 발효시켜서 마음을 좀 안정되게 하고 그리고 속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본초를 발효해서 만든 것이다. 그리고 발아현미와 12곡을 발효시켜서 만든 효소, 이것은 이제 그 발효현미나 이제 12곡 슈퍼푸드 이제 6곡과 이제 국내산 그 곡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영양들을 충분히 섭취하면서, 그리고 발효 과정 속에서 생성된 그 효소, 이것을 이제 우리 몸에 공급해주기 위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발효대두 단백은 이제 이게 잘게 아미노산으로 이렇게 쪼개지면서 우리 몸에 이제 어떤 몸의 구성 성분으로서 영양을 공급해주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실제로 이제 양이 이렇게 얼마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 근육량을 실제로 높여준다라기보다는 우리 몸에서 그 대사 효소를 만들고 호르몬을 만드는 그 원료로서의 아미노산, 그리고 실제로 발효 과정 속에서 그 생성된 효소, 이것을 공급해 주는 것이다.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본초들을 발효하고 곡류를 그리고 이제 대두를 발효해서 여기에서 효소가 얼마나 생겼냐, 그 효소의 함유량, 이것을 효소 역가라고 이제 표현한다고 그랬죠. 그랬을 때 이 효소온의 그 효소 역가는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150만 유닛, 그리고 단백질 분해 효소가 4,000 유닛 이 정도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 효소를 정말 고함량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영양을 골고루 이제 섭취할 수 있게 만든 효소온. 자, 어떻게 하면 잘 먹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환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뭐라도 드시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같이 해온 그 해독 한의학회 그 한의사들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공동 개발한 제품 효소온. 이제 이게 그 효소온인데요. 여러분의 입맛을 되살리고 뭐라도 좀 드실 수 있게 하는데 이 효소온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고맙습니다.